자, 이번 주 천칠 회차죠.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음, 이번 주 어, 첫 번째 들 보기 일 번에서 세네 개 정도, 보기 이 번 두 번째 틀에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보기 삼 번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가 나오고요. 자, 이번 주 분석 자료입니다. 이번 주 분석 자료, 어, 일월자료 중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배제수 중에서 좀 한두 개 정도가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기 이 번 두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월요일자로 어, 빠진 수가 한 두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중복수 중에서도 이제 이십육, 삼십육, 사십사 중에서 하나가 포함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밑에서 있는 숫자 한 두세 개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지금 빠진, 그리고 처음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위에 하나 포함될 수도 있고요. 지금 육 번, 십이 번, 십사 번, 삼십오 번이 돼 있고요. 그리고 밑에서 지금 하나가 포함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한두 개 정도 포함되거나 아니면 제외될 수도 있고요. 십일, 이십칠, 이십팔 번 중에서 하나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이번 주 안 나오는 수입니다. 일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육, 이십일, 이십오, 삼십일, 삼십육, 삼십팔, 사십일, 사십사 번이 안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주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둘이 나오니까 예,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도 보고요. 지난주는 지금 어, 십 단위가 두세 개 정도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한 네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지금 삼십 단위가 한 두세 개, 두 개였나? 나왔죠? 자, 이번 주도 지금 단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미포함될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게 이제 저번 주처럼 이제 십 단위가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고 이제 이십 단위와 삼십 단위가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십 단위가 지금 나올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, 어, 지금 첫 번째 틀이나 지금 세 번째 틀이 가장 유력하거든요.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이번 주도 잘 조합하셔가지고 여러분 행운에 응원을 하겠습니다. 오늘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지금 눈하고 섞여 오죠? 이렇게 이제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예, 따뜻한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예, 다음 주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